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어떻게 하면은 가장 싼 가격에 건벨트를 만들 수 있을까 하는 노력의 결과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아마 관심이 있을 거예요. 이런 거 있잖아요. 저는 이런 벨트를 몇 개를 가지고 있습니다. 몇 개를 가지고 있는데 이 벨트에 대해서 오늘은 설명을 드릴게요. 과연 얼마나 들었을까 하는 얘기입니다. 첫 번째로 이제 일단 있는 거부터 얘기할게요. 이제 핸건 파우치 3개, 그리고 라이플 2개, AR용입니다. gun pouch 많지는 않아요. 그리고 이제 holster, 이렇게 전체적으로 하나, 둘, 셋, 네 가지가 있어요. 붙어 있기는 좀 더 많이 붙어 있죠. 개수로 따지면은. 그렇지만은 일단 네 가지가 여기에 이렇게 있습니다. 과연 얼마나 들었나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. 일단은 먼저 이 벨트부터 얘기를 할게요. 이 벨트가 얼마냐면은 요게 이제 코브라 스타일입니다. 이런 식으로 여기 탁 클릭하면은 이제 이렇게 되는 이제 이런 코브라 스타일이에요. 가격이 17불 95, 그러니까 18, 18, $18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$18. 그런데 요게 두께가 저는 지금 1.75인치를 썼어요. 1.75, 1.7인치인가 1.75인치인가 그래요. 그 다음에 얘는 어디서 샀냐면은 얘는 이베이에서 샀습니다. 이베이에서 제가 이거 다 기억을 못 해가지고 이렇게 찾아놨거든요. 여기 잠깐 컨닝 좀 하겠습니다. 이베이에서 이거 3개를 얼마에 주고 샀냐면은 23불, 22불 95, 3개를 23불에 주고 샀습니다. 상표는 Lancer Tactical. 이게 여기에 요거를 당겨 가지고 요거를 당겨서 이렇게 하면은 텐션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. 텐션이 더 세게 세게 들어가게 이렇게 할 수 있는 요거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요거는 아까 상표를 얘기하는데 상표를 다시 얘기를 할게요. Fairwin이라고 사는 상표입니다. Fairwin. 이렇게 사실 뭐 이렇게 유명한 상표도 아니에요. 그냥 한번 사봤어요. 저는 싸길래. 그래서 사봤는데 나름 괜찮습니다. 지금까지 제가 한 달가량 쓰면서 사막에도 나가고 했는데 지금까지 문제 없어요. 리뷰도 뭐 그런 대로 괜찮았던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이 이제 얘네입니다. 지금 요거 18불, 24, 23불. 그리고 요거가 이제 가격이 얼마냐면은 17불. 요 두 개를 17불 줬습니다. 상표는 WOLF Bush, Wolf Bush라는 택티컬이라는 회사네요. 이거 아마존에 샀어요, 이거는. 그리고 요것도 마찬가지예요. 요것도 당겨가지고 텐션을 조절할 수 있는 그런 방식입니다.
이거는 덤 파우치인데 이거는 산지가 너무 오래돼 가지고 제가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지만 한 10불 정도 줬던 것 같아요. 15불? 10불? 15불? 저의 favorite gear입니다. 여기다가는 매거진도 넣고 뭐 장갑도 넣고 또 다른 뭐 엑스트라 매거진 더 넣고 싶으면 넣고 다 쓴 거 넣고 싶으면 넣고 온갖 게 다 들어가요. 여기다가 막 하다가 trash도 여기다가 넣고 물 마시다가 물병 하면은 촥 찌그러뜨려서 여기다 넣고 막 이런 걸 다 할 수 있는 아주 만능 파우치. 여기 보시면은 요거를 뭐 넣고 이런 식으로서 이렇게 하면은 여기가 막혀요. 그렇기 때문에 뭐 분실하는 것도 약간 막을 수 있고, 옆에도 이런 식으로 해서 접어서 돌돌 말아서 이렇게 하면은 이런 식으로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내는 사파리랜드. 사파리랜드는 가격이 좀 돼요. 이거가 원래는 밑에 여기 오는 부분이랑 해가지고 벨트에다 낄 수 있는 그거거든요. 가격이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. 사파리랜드도 저는 사파리랜드에서 직접 사면 가격이 좀 더 비싸요. 근데 이베이나 또는 아마존 같은 데 뒤지면은 조금 더 싸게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저는 이거는 그냥 옛날에 모르고 사파리랜드에서 직접 구입을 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아마 가격, 이거는 좀 가격이 들겠지만은 그래도 여러분들이 리서치를 잘 해보시면은 똑같은 제품인데도 조금 더 가격이 쌀 수가 있습니다. 이거는 레벨 2, 레벨 2 눌러서 이렇게 제끼는 레벨 2. 그리고 난 다음에 quick release라 그래가지고 QLS 시스템이라고 그러나, 이렇게 돼 있어요. 이거 이렇게 하는 거 요즘에 이거 다 아시죠? 이런 거는 뭐 요즘에 워낙에 많기 때문에 나온 지도 꽤 됐고, 이것도 사파리랜드에서 직접 사시면은 이게 가격이 조금 더 비싸요. 아마존에서 사시면은 요거 두 개 세트로 해서 한 20불 정도 할 겁니다. 요거랑 이쪽에 붙이는 이거랑 이쪽에 붙이는 이거랑 세트해서 한 20불 정도 할 거예요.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좀 더 제대로 쓰려면은 더 엑스트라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. 이렇게 엑스트라가 있어야 되죠. 엑스트라는 저는 아마존에서 샀습니다. 가격은 두 개가 12불이에요. 두 개가. 가격 싸잖아요. 사파리랜드에서 사면 이거 두 개가 얼마인지는 저는 정확하게 모르지만 그 당시에 제가 계산을 했을 때는 아마존이 훨씬 쌌습니다. 여기에다 하나 더 붙이고 또 다른 거에다가 또 하나 붙였어요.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또 이제 바꿔만 끼면 됩니다. 이렇게 바꿔 끼면은 다른 총 낄 수 있게 돼 있죠. 그리고 이 벨트 이거 있죠. 이거 겉에 있는 거 이거 저는 슬림 타입으로 했어요. 옛날에는 두꺼운 거 썼었어요. 두꺼운 거 쓰다가 여기 보시면은 지금 이건 좀 슬림합니다. 슬림 타입인데 이거는 어디 회사 제품이냐면 콘도르라는 회사가 있어요. 콘도르라는 회사인데 얘네들도 상당히 저가 회사 중에 하나입니다. 26불 95전, 27불 정도예요. 꽤 괜찮은 것 같아요. 여기에 이제 젤 패드, 이제 슬립하지 말라고 젤 패드 있고, 그리고 이제 이걸 떼어버리면은 이 안에 이제 벨크로로 해서 이너 벨트를 해가지고 옆에다 딱 붙일 수 있게, 그럼 흔들리지 않잖아요. 그렇게 할 수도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. 이게 세 개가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런 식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. 저는 강력 추천입니다. 이거 써보니까는 괜찮아요. 뭐 이렇게 밑으로 처지지도 않고, 어차피 허리에 걸치는 거니까는 밑으로 처지지도 않고, 옛날처럼 너무 두꺼워 가지고 좀 bulky하지도 않고, 요거 빼고 이제 holster를 빼고는 요게 이제 18불, 그리고 요거 세 개가 23불, 그러면은 얼마야? 41불이죠. 18불에 23불, 41불. 이제 요거 두 개가 17불이었어요. 17불이면은 58불, 58불. 그리고 이거 한 15불에 칠게요. 넉넉 잡고. 그러면 58불에 60, 73불. 요거가 27불. 71불에서 27불을 더하면은 90, 98불, 98불. 야, 거의 100불이네. 100불에 일단은 요거 holster 빼고는 다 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요거가 들어갔으니까는 요게 한 20불이었죠. 합치면은 한 120불 정도. 120불 플러스 이제 holster이면은 이런 셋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어깨에다가 이렇게 멜 수 있는 이런 고리도 있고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게 잘 빠지지도 않더라고요. 텐션 조절을 잘 하면은 빠질 일은 없습니다. 근데 이제 밀리터리나 폴리스나 이런 사람들은 이런 거 잘 안 써요. 이게 이렇게 빠져가지고 막 뒹굴다 보면 없어질 수도 있잖아요. 필요한데 매거진 없어졌다. 그러면 새 되는 거죠. 이거는 그냥 우리가 그냥 레인지 같은 데 나갔을 때나 쓰는 겁니다. 그러니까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와, special force 이런 거 쓴다 이런 일은 없을 거예요. 제 생각에는. 사실 우리가 밖에서 쓰기에는 별로 문제는 없어요. 싸구려를 써도. 여러분들이 취향이 비싼, 나는 명품을 사더라도 명품을 사겠다. 그러면은 명품을 사셔도 됩니다. 무슨 뭐 요즘에 많잖아요. 이런 회사들, 뭐 타코서부터 그런 것들을 하면은 이런 거 아마 300, 400불 이지하게 나올 거예요. 300, 400불 이지하게 나오겠지만은 개인적으로는 여러분들이 이런 벨트를 첫 번째로 쓸 일이 별로 없습니다. 이제 트레이닝 나오거나 그 야외 같은데 거의 이제 인사이드에서는 허락해 주는 데 거의 없잖아요. 야외도 마찬가지고 프라이빗 레인지를 가신다거나 BLM 같은 데 나가신다 그러면 이런 것들이 이제 필요하겠죠. 근데 여러분들이 얼마나 자주 나가시겠냐고. 이런 것들이 이제 뽀대로 멋으로 가지고 있겠다. 그럼 뭐 얼마든지 사십시오. 말리지는 않습니다. 그렇지만은 뭐 recommend는 안 하지만은 클래스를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제 이런 것들 꼭 이런 건 아니라도 돼요. 그냥 이렇게 holster 그 정도는 있었으면은 그래도 아무래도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지 않을까 클래스에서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. 제 개인적으로는 여러분들이 일단 많이 쓰지도 않을 뿐더러 비싼 돈을 들여야 되느냐 하는데 약간 의구심이 생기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것을 보여드리는 겁니다. 다른 벨트는 사실 좀 더 이거보단 비싼 거예요. 다른 벨트는 비싼 건데 셋업은 좀 더 허접해 보일 수도 있어요. 사실. 그리고 뭐 holster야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여기 몇 번 넣지도 않아요. 총 거의 새 겁니다.
중고를 사셔도 경찰이나 넣고 댕기고 뭐 시큐리티 하는 사람들이나 넣고 댕기지, 거의 이런 duty holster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씩은 다 들고 있지만은 결국은 거의 새 거예요. 여기다 총 넣고 이렇게 많이 한 사람들 거의 없습니다. 제 거는 저 같은 사람이나 이제 여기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느라고 이거 속안에 많이 닳기는 달았어요. 여기가 확률이 거의 새 거니까는 아무거나 사셔도 새 거에 걸릴 확률이 상당히 높다는 얘기죠. 사실 이것도 멀쩡하다, 사진으로 봤을 때 이런 줄이 끊어질 일은 거의 없을 것 같고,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연습하는 사람도 거의 없습니다. 사실 집에서 제 구독자님들이나 집에서 제가 자꾸 연습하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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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는 연습하시는 거지 거의 새 거예요. 중고를 사셔도 문제는 없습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고 덤프 파우치야 뭐 있습니까? 이건 그냥 아무거나 넣는 거니까는 이것도 중고도 사실 상관없어요. 중고는 뭐 사실 얼마나 세이브 하겠습니까는 이것도 뭐 한 10불밖에 안 하는 거니까. 그리고 이 벨트도 사실 이 벨트도 이런 데다 넣을 거면은 괜찮아요. 이 벨트도 중고를 사셔도 돼요. 그냥 다만 요거 요런 거 있잖아요. 요거 이제 요것만 이제 아무래도 겉으로 차고 있으면은 땀 나거든요. 땀 나면서 여름에 이제 막 그 할 때 사실 제 생각인데 이것도 거의 새 거일 확률이 높아요. 이제 몇몇 사람들이 이제 밖으로 돌아다니면서 차고 다니고 그러니까는 이게 약간 이제 좀 땀이 차니까는 찝찝해서 그런 거지, 이거를 과연 차고 사격장이나 어디서 훈련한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될까? 제 생각에는 전체 사격 인구의 1%도 안 될 거라 생각이 됩니다. 그러니까는 뭐 사실 중고를 사셔도 새거 같은 중고를 사시면 되고, 사실 뭐 이거는 27불이니까는 뭐 그냥 새 거를 하나 사셔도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살짝 들기도 합니다. 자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그래서 다 합쳐서 한 120불, 요거까지 합치면은 거의 한 200불 아래로, 200불 아래로 거를 하나 장만하지 않나. 그리고 이제 앞으로 저랑 만나고 사막에서 만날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꼭 이런 것뿐만, 이런 게 뿐만이 아니라 이런 허접한 벨트도 괜찮아요. 이런 허접한 벨트 있잖아요. 그냥 이런 거 또는 그냥 댁에서 쓰시는 벨트 있어도 괜찮아요. 그런 벨트에다가 이런 거 여기다가 이렇게 낄 수 있게 가지고 해오셔도 상관없습니다. 그러니까는 저랑 사막에서 이제 쏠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일단은 이걸로 시작하십시오. 그리고 솔직히 이거는 여러분들 인생에서 이런 holster를 쓸 일이 거의 없어요. 저는 옛날에 일할 때 좀 쓰고, 그러고 난 다음에 트레이닝 할 때 쓰고, 그리고 제가 클래스 할 때 쓰기 때문에 이런 holster를 쓰고 있지만은 여러분들 인생에 이런 걸 언제 쓰겠어요? 사실 이런 거 쓸 일 거의 없어요. 이런 걸 사지 마시고 차라리 사시면은 이런 걸 사세요. 그냥 이런 것도 괜찮습니다. 이제 인사이드 웨이스트 또는 아웃사이드도 괜찮아요. 아웃사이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도 아웃사이드에다가 이렇게 낄 수 있는 그런 것도 괜찮은데, Kydex 이런 거 싼 거 사세요. 이런 거 한 30불 40불 하면은 이런 거 아마 살 겁니다.
이런 거를 사시면은 클래스에서도 사용하기 편하고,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떤 다른 이제 배우실 클래스, 꼭 저의 클래스뿐만이 아니라 다른 클래스를 가셨을 때 이제 이런 것이 있으면 아마 도움이 될 겁니다. 어떤 클래스에서는 아예 그 indoor에서 하는 클래스에서는 아예 이거 holster를 사용하지 못하게 하는 클래스도 있을 거예요. 그런 데서는 사용을 못하겠지만은 조금 더 시간이 지나서, 또는 심지어는 LA 카운티, 오렌지 카운티 사셔도 cash를 많이 들고 다니시거나 CCW를 하실 수 있는 자격 조건이 돼서 CCW를 하시게 된다면은 이런 것도 아주 좋은 옵션인 것 같습니다. 클래스에서도 이런 거 있어도 상당히 좋아요. 대신에 이제 처음에는 draw 하는 걸 배우지를 않기 때문에, 물론 이제 safe하게 draw 하는 법은 배울 겁니다. 이런 거 사셔도 아주 좋습니다. 그런 거를 유념하시고 여러분들이 쓸 수 있는 걸 위주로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사실 holster에 대해서는 얘기할 것이 무궁무진해요. 그렇지만 오늘은 간단하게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렸습니다. 그 점을 생각하시고 holster를 구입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이것저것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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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구입해서 안 쓰게 되는 trial error이라고 하잖아요. 그거를 피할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렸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좋은 하루 되시고 안녕히 계십시오.